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의 중증 외상센터가 1위에 올랐습니다란 제목의 중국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를 몰래 보며 열광하는 중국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한류 소식이 아닌 내란 사태 관련 잡소리를 좀 길게 시작하겠습니다. 매번 이야기하지만 이 잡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유튜브에는 엄청나게 많은 한류 반응 채널이 있습니다. 그쪽 채널에 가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내가 정치 역사에 대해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모두가 정치 역사에 관심이 있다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우리 사회는 공부할 기회가 없어서 학교를 다닐 때 공부를 안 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기초적인 역사나 정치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아직도 많습니다. 그리고 성인이 되어서도 삶이 바쁘고 전혀 정치 역사에 관심이 없어서 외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부분 이런 부류들이 정치 무관심층 또는 좋게 포장해서 중도층이란 이름으로 불립니다. 결국 자칭 중도층은 우리나라 근현대사의 역사에도 관심이 없고 현재 정치 상황도 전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20-30% 정도는 투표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류들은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민주주의를 파괴한 엄청난 내란 사태를 그저 정치 세력 다툼이란 양비론 선동에 쉽게 넘어갑니다. 결국 확실하게 정치에 관심이 없는 정치 무관여층 또는 무관심층을 제외하고 대부분 유튜브에서 중도인적 댓글을 남기며 내란 수괴를 옹호하는 사람들은 99% 극우일베입니다. 우리는 무식하면 용감하다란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정치와 역사를 극우 유튜버로 배운 사람들은 그냥 잘못된 정치와 역사를 배우고 그것이 진리라고 맹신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과거 천동설을 믿었던 사람들이 지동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을 미친 사람 취급하듯 그들은 21세기 한국에 여전히 종북 빨갱이 세력이 있다고 굳게 믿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렇게 반문하면 찍소리도 못하고 화제를 돌립니다. 박근혜는 천안문 위에 올라 중국군 사열을 받고 김정일을 만났는데 그녀는 종북 빨갱이였나. 박근혜의 아버지 박정희는 남로당에 가입해 사형 선고까지 받았는데 그는 빨갱이였나. 미국, 일본, 유럽의 모든 나라에서 공산당이 존재하고 국회의원들이 존재하는데 그들 모두가 빨갱이 나라인가. 신세계 정용진이 멸공을 외치다가 갑자기 중국 기업과 손을 잡았는데 그는 직전까지 민주주의자에서 빨갱이로 전환한 배신자인가. 이들이 주장하는 빨갱이 종북 종중이 얼마나 엉터리라는 것이 그들이 대답하지 못하는 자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무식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들은 독재와 공산주의를 전혀 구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공산당이라 불리는 빨갱이들은 이미 1990년대 초 구소련이 해체된 후 이 세상 공산 빨갱이 세력은 실패했고 사라졌습니다. 우리나라 주사파 또한 그 당시 해체되었고 일부가 뉴라이트 세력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지금 자신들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라고 우기는 북한, 중국, 베트남 등은 그저 독재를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공산당이라는 껍데기를 쓴 것뿐입니다. 그들이 공산당 속의 공산은 공동생산, 공동분배라는 뜻이지만 어떤 나라도 이 체제를 유지하지 못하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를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구구일베 유튜버도 이 진실을 말하는 유튜버는 없습니다. 이유는 그들 또한 이 근현대사와 우리나라 정치 역사를 제대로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저 21세기 한국에서 여전히 내란수괴 같은 어처구니 없이 독재를 시도하는 범죄자를 반대하면 무조건 빨갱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들의 지적 수준입니다. 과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태인과 비슷하게 IQ가 높은 민족이라고 이야기하며 국뽕에 자주 빠지곤 했지만 요즘 보면 우리나라에 저렇게 머리가 나쁜 세력이 최소 10% 정도는 있다는 사실이 자괴감에 빠집니다. 각설하고 표면적으로 공산주의 국가를 표방하며 독재를 몇십 년 동안 해온 중국에서는 한류에 빠져서 중국 언론에서도 넷플릭스 K드라마 리뷰를 올리고 있습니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주지훈, 추영우가 주연을 맡은 천재 외과의사 백강혁과 그의 팀원들은 생명을 구하는 것과 손실을 줄이는 것 사이에 긴장감을 조절하기 위해 초고속으로 수술을 진행하며 현 의료 현실을 비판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중증외과센터는 주지훈, 추영우, 하영이 출연하는 의료 액션 드라마입니다. 온라인 소설을 원작으로 각색했습니다. 중증외상센터는 총 8개의 에피소드 모두 NETFLIX에서 한 번에 바로 시청 가능하며 1월 24일 첫 방영을 시작으로 이틀도 채 지나지 않아 한국 방송 순위 1위, 세계 2위를 차지했습니다. 항상 내 덕분에 살 수 있어라고 말하는 미친 의사 백강혁은 자신의 힘을 이용해 위험에 처한 환자들을 구하고 아무도 지원하고 싶지 않은 팀을 중증외상센터로 재편성합니다. 캐릭터 개발, 출연진, 연기력 모두 높은 평가를 내렸으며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두 번째 시즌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응급의료 인력의 만성적 부족 외에도 이 플롯은 반복적으로 생명과 돈 사이의 선택에 초점을 맞춥니다. 긴급한 응급상황을 맞추기 위해 헬리콥터를 자주 파견해야 하며 엄청난 양의 돈을 소비하며 가장 큰 손실을 초래합니다. 병원 전체에 영향을 미치므로 예산을 대폭 삭감해야 합니다. 백강혁은 생명을 구하지 않는다면 왜 의사인가 묻습니다. 그러나 의료 에너지가 아무리 긍정적이라도 밥을 지을 쌀이 없다는 현실에 고갈될 것입니다. 구할 수 있는 생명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예산 삭감으로 인해 생존할 수 있는 기회, 사고는 사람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응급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중증 외상센터는 정부와 대중에게 신선한 드라마 형태로 의료적 딜레마에 주의를 기울일 것을 촉구합니다. 다음은 중증 외상센터를 몰래 보며 열광하는 중국 반응입니다. NETFLIX 화질 진짜 대단하네요. 오프닝 애니메이션은 흑백세계, 의사, 헬리콥터 조종사를 오가는 주지훈을 위해 특별히 제작한 것 같아요. 헬리콥터 샷은 모두 실제였고 수술 장면은 모자이크가 아니라 살과 피였습니다. 인공혈관과 인공뼈는 모두 의학 드라마에서 처음 본 것이었습니다. 확실히 주지훈과 추영우 너무 잘하셔요. 직업을 잘 표현해내는 게 한국 드라마의 특징이죠. 생명의 최전선에서 오늘도 달리고 있을 의료진에게 깊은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아시나요? 시즌2를 오랫동안 기대하지 않았어. 제발 시즌2 빨리 내줘. 주지훈 너무 매력적이야. 10점 만점에 10점, 새해 최고의 TV 시리즈를 보려고 늦게까지 깨어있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짧고 간결한 이상적인 의학 드라마지만 환상적이니까 마음껏 즐겨보세요. 스토리를 잘 전달하기에 충분합니다. 정말 좋은 드라마예요. 다음 시즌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진지한 의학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시청해야 할 드라마입니다. 중국 연예계의 백강혁은 어디에 있나요? 절대 연기력으로 이 한국 배우들을 흉내도 못 낼 것 같아요. 주지훈은 여전히 잘생겼고 연기력도 엄청 좋아요. 일하는 그의 자세를 보고 공감할 수 있어요. 사명감이 천천히 다가오는 걸 느껴요. 아, 주지훈과 추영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의학 드라마 장르, NETFLIX에서 한꺼번에 다 공개한 게 너무 멋지다. 이틀 만에 다 봤다. 정말 아름다워요. 정말 좋아요. 엄청 과장된 드라마이긴 하지만 남자 주인공이 워낙 강해서 싸우고 사람을 구해내는 모습이 너무 터무니없어요. 하지만 이런 열정적이고 신나는 스토리는 절대 유행에 뒤떨어지지 않고 볼만한 가치가 있어요. 속도가 빠르고 스토리가 충만하고 완벽하며 캐릭터가 잘 쓰여져 있습니다. 두 번째 시즌을 기대합니다. 약간 과장된 줄거리는 원작 덕분에 이해할 만하다. 주지훈은 이런 역할에 꽤 어울린다. 시즌2가 더 흥미진진했으면 좋겠다. 이 드라마는 대박날 것 같다. 이 쇼 정말 좋아요. 백강혁 박사, 양재원 멘토가 제자로서의 관계를 보는 건 정말 재밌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품 중 하나가 된 중증외상센터는 환자를 구하기에 경계를 넓히는 독선적인 의사를 따라가는 에너지 넘치는 의료 드라마입니다. 이 쇼는 가슴 뛰는 의료시술과 깊고 감성적인 스토리텔링을 결합하여 생명이 위태로울 때 한 의사가 갈 수 있는 한계를 탐구합니다. 대담하고 색다른 방법과 가장 취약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맹렬한 헌신으로 그 의사는 엄격한 병원 시스템과 심지어 자신의 팀에 도전합니다. 강력한 메시지를 담은 진심 어린 드라마. 이 드라마는 겉보기에는 잔인해 보이지만 속에는 부드러운 마음을 지닌 의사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는 마지막 장면에서 백 박사가 원장에게 한국대학교 병원을 선택한 이유를 밝히는 장면입니다. 드라마를 보는 건 재밌었고 외상센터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다양한 시나리오를 보여줬어요. 또한 다양한 캐릭터의 면모도 보여줬어요. 처음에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도 좋은 결정을 내릴 기회가 있었어요. 정말 오랫동안 좋은 K드라마를 보지 못했습니다. 가끔 어떤 K드라마는 갑자기 코믹한 장면을 넣으려고 할 때 흐름이 억지로 되는 것 같지만 이 걸작의 유머는 저에게 자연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웃을 수 있는 드라마 유형입니다. 유머와 pacing이 좋았습니다. 몰아보기에 추천합니다. 제가 불평할 점은 에피소드가 8개뿐이라는 것입니다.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다른 모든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합니다. 코미디, 역동성, 스토리, 심지어 극적인 순간까지요. 너무 복잡하지는 않지만 매우 재밌습니다. 건너뛰고 싶은 순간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꼭 보세요. 중국 의료 드라마는 환상을 보여주지만 한국 의료 드라마는 현실을 보여준다. 이 드라마는 저에게 2016년에 좋은 옛날 K드라마 분위기를 줬어요. 지금까지 최고의 드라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꼭 한번 시청해보세요. 배우의 연기는 사실 다 10점 만점에 10점이에요. 볼만한 가치가 있어요. 지금까지 본 모든 K드라마 중에서 이게 가장 재밌어요. 그리고 웹툰 버전도 최고예요. 시즌2를 만들 수 있기를 바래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제 생각에 중국에서 열광하는 것을 보니 이 드라마는 중국의 독재를 선전하는 애국심 코드를 잔뜩 넣고 짝퉁 외상센터가 바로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아직도 자국의 드라마들이 왜 해외에서 인기가 없는지 모릅니다. 그들은 무조건 드라마를 예쁘고 세련되고 화려하게만 찍으려고 노력합니다. 결국은 그들의 현실을 가리고 싶어서입니다. 어떤 나라든 그 나라의 음과 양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독재국가들은 모두 자신들의 음을 가리고 양만 보여주려 하기 때문에 그 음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독재국가일 때 계속해서 독재자의 양만을 강조하다 보니 지금까지도 그 선동에 세뇌되어 독재자를 찬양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결국 그 부분이 21세기의 선진국 최초로 계엄이 발포되고 내란이 발생한 것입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